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월화 드라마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작품이 등장했다. 지난 십일 시월 십칠일부터 방송을 시작한 ENA 드라마 우리 동네 특공대가 시청률 이 퍼센트대로 문을 연 뒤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며 십이월 팔 일 기준 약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도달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말 월화 드라마 중에서도 두드러진 상승 곡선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케이블과 오티티 플랫폼을 동시에 공략하는 전략이 주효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우리 동네 특공대는 윤계상과 진선규를 필두로 김지현, 고규필, 이정, 이정하 등이 출연하는 액션 코미디 장르의 작품이다. 이천십칠 년 영화 범죄도시에서 호흡을 맞췄던 윤계상과 진선규가 다시 한번 손을 잡았다는 점만으로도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았다. 두 배우는 당시 영해, 영화에서 보여준 팀워크와 캐릭터 소화력을 바탕으로 이번 드라마에서도 환상적인 케미스트리를 발산하며 작품의 중심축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작품의 배경은 서울의 한 동네인 창신동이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듯 보이는 이 동네에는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다. 바로 예비군 출신의 전직 특수부대원들이 주민으로 섞여 살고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보험조사원, 동네 청년회 리더 등 평범한 직업을 가진 채 조용히 살아가지만 동네의 연쇄 폭발 사건을 비롯한 기이한 사건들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잠들어 있던 그들의 능력이 깨어나게 된다. 윤계상이 연기하는 최강은 보험조사원으로 일하는 전직 특수부대원이다. 평소에는 무해해 보이는 직장인의 모습이지만 위기 상황이 닥치면 숨겨뒀던 전투 본능이 발현되는 이중, 이중적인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윤계상은 이 역할을 통해 액션 연기와 코미디 연기를 넘나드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였다. 특히 일상에서는 소시민적인 모습으로 공감을 이끌어내다가도 액션씬에서는 날카로운 눈빛과 정확한 동작으로 전직 특수부대원의 위엄을 드러내는 연기 변화가 시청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다. 반면 진선규가 맡은 곽병남은 동네 청년회를 이끄는 리더로 군 경력을 가진 인물이다. 최강과는 겉으로 보기에 서로 부딪히는 관계지만 실제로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카타르시스를 동시에 선사한다. 진선규 특유의 거친 매력과 코믹한 타이밍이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그는 동네 형님으로서의 의리와 정을 표현하면서도 과거 군 생활에서 얻은 리더십과 전투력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연기로 캐릭터의 다층적인 면모를 구현해냈다.
김지현은 작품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남성 중심의 이야기 구조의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한다. 그녀가 연기하는 캐릭터는 동네 주민이자 사건 해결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인물로 여성 시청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지점을 만들어낸다. 고규필과 이정하 역시 각자의 캐릭터를 생동감 있게 표현하며 팀의 일원으로서 존재감을 발휘한다. 특히 이들은 단순히 주연을 보조하는 역할에 그치지 않고 각자의 서사와 매력을 가진 입체적인 캐릭터로 그려지면서 앙상블 드라마로서의 완성도를 높였다. 이 작품의 가장 큰 매력은 동네 이웃들이 팀을 이루어 위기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발산되는 따뜻한 공동체 의식이다. 세계를 구하는 거창한 영웅이 아니라 가족과 이웃을 지키기 위해 나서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한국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동네 공동체와 이웃 간의 유대감을 액션과 코미디라는 장르적 재미와 결합시킨 점이 주요했다. 한국 드라마 시장에서 액션 코미디 장르는 항상 일정한 수요를 유지해왔지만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기는 쉽지 않은 영역이다. 액션의 박진감과 코미디의 경쾌함이라는 상반된 요소를 조화롭게 배치해야 하며 과도한 폭력성이나 저급한 유머로 흐르지 않도록 섬세한 균형 감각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우리 동네 특공대는 이러한 장르적 난제를 성공적으로 극복한 사례로 평가받는다. 작품 속 액션씬은 과장되지 않으면서도 현실감 있게 구성됐다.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같은 화려한 씨지나 대규모 폭파 장면 대신 좁은 골목길이나 건물 내부에서 벌어지는 근접 전투를 주로 다루면서 긴장감을 유지했다. 이는 제한된 제작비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완성도를 담보하는 현명한 선택이었다. 특히 배우들이 직접 소화한 액션씬의 비중이 높아 더욱 생생한 몰입감을 제공했다. 동시에 코미디 요소는 캐릭터들의 일상적인 대화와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다. 억지로 웃음을 유발하려는 과도한 설정이나 대사 없이 캐릭터 간의 관계와 성격 차이에서 유머가 나온다는 점이 특징이다. 최강과 곽병남이 서로를 견제하면서도 결국 힘을 합쳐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티격태격하는 모습이나 동네 주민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사건에 개입하는 장면들은 억지스럽지 않으면서도 웃음을 자아낸다. 시청률 추이를 살펴보면 작품의 상승세가 더욱 두드러진다. 닐슨 코리아 기준으로 오 회는 전국 평균 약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칠 회에서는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며 방송 시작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는 월화 드라마 경쟁 구도 속에서 매우 고무적인 수치로 받아들여진다.
더불어 쿠팡플레이와 지니티비 등 오티티 플랫폼에서도 시청자 수가 첫 주 대비 사백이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공식 발표가 나오면서 플랫폼 시청자들의 호응도 뜨겁다는 것이 입증됐다. 이러한 시청률 상승은 단순히 숫자상의 성과를 넘어 작품의 질적 완성도가 회를 거듭할수록 높아졌음을 의미한다. 초반부터 탄탄한 세계관과 캐릭터 설정을 구축한 뒤 중반부에서는 각 인물들의 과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풀어내며 감정선을 깊게 만들었다. 후반부로 갈수록 긴장감을 높이면서도 캐릭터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서사 전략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끌어올렸다. 한국 언론들은 이 드라마의 성공 요인으로 팀워크 케미스트리와 적절한 코미디 요소, 그리고 긴장감 넘치는 사건 전개를 꼽고 있다. 특히 윤계상과 진선규라는 두 축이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는 범죄도시 이후 다시 한번 대중의 기억을 자극하며 향수를 불러일으켰다. 여기에 김지현, 고규필, 이정하 등 조연 배우들이 각자의 캐릭터를 살려내며 앙상블의 완성도를 높였다는 평가가 이어진다. 작품의 연출을 맡은 조은 감독과 각본을 쓴 반끼리, 김상윤 작가의 조합도 성공 요인 중 하나로 지목된다. 액션씬의 박진감을 살리면서도 코미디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섬세한 연출력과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긴장감을 유지하는 탄탄한 각본이 시청자들을 끝까지 몰입하게 만들었다. 특히 십 부작이라는 비교적 짧은 구성으로 군더더기 없이 스토리를 전개한 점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반끼리와 김상윤 작가는 캐릭터 중심의 서사 구조를 통해 각 인물에게 고유한 목소리와 동기를 부여했다. 단순히 사건을 해결하는 도구로서의 캐릭터가 아니라 각자의 상처와 욕망, 그리고 성장 서사를 가진 입체적인 인물들을 창조해냈다. 이는 시청자들이 단순히 사건의 결과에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들의 여정 자체에 감정적으로 투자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됐다. 조은 감독의 연출은 특히 공간의 활용에서 돋보인다. 좁은 골목길과 다세대 주택, 그리고 동네 시장 등 일상적인 공간을 활용해 친근함을 유지하면서도 이 공간들이 액션의 무대가 될 때는 전혀 다른 긴장감을 만들어낸다. 시청자들에게 익숙한 공간이기에 더욱 몰입감이 높아지고 내 동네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상상력을 자극한다. 배우 개인의 경력 측면에서도 이 작품은 의미가 크다. 윤계상은 영화와 드라마를 오가며 꾸준히 활동해온 배우지만 최근 몇 년간 브라운관에서의 존재감이 다소 줄어들었던 것이 사실이다. 이번 우리 동네 특공대를 통해 시청률 상승세를 이끌며 안방극장 컴백에 성공한 셈이다. 그는 이 작품을 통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남성 주인공으로서의 매력을 다시금 입증했으며 액션과 감성 연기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배우임을 재확인시켰다.
진선규 역시 영화에서 주로 활약하며 강렬한 에너지를 뽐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는데 이번 드라마에서도 그 장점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입지를 더욱 굳혔다. 그는 범죄도시 시리즈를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확보한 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연기 폭을 넓혀왔다. 이번 작품에서는 코믹한 면모와 카리스마를 동시에 보여주며 드라마 장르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배우임을 증명했다. 한편 작품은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며 십이월 십육일 최종회를 앞두고 있다. 총 십 부작으로 구성된 만큼 남은 방송 회차는 얼마 되지 않지만 시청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특히 마지막 회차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시청률이 얼마나 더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최종화에서 어떤 반전과 감동을 선사할지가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쿠팡플레이와 지니티비를 통한 동시 스트리밍 서비스도 작품의 저변 확대에 큰 역할을 했다. 티비 시청이 어려운 젊은 세대와 해외 시청자들이 실시간으로 작품을 접할 수 있게 되면서 화제성과 파급력이 더욱 커졌다. 특히 액션 코미디라는 장르적 특성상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글로벌 시청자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충분하다는 분석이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드라마 시장은 지상파 방송사의 영향력이 점차 약화되고 케이블과 오티티 플랫폼이 주도권을 잡아가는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러한 환경에서 우리 동네 특공대는 이엔에이라는 케이블 채널과 쿠팡플레이, 지니티비 등 오티티 플랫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했다. 전통적인 티비 시청자와 온라인 스트리밍 이용자를 모두 공략하는 하이브리드 전략이 효과를 발휘, 발휘한 것이다. 드라마가 담고 있는 메시지도 주목할 만하다. 화려한 히어로가 아닌 우리 동네 이웃이 진짜 영웅이 될 수 있다는 설정은 평범함 속의 비범함이라는 가치를 전달한다. 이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공동체의 중요성이 재조명되는 한국 사회의 분위기와도 맞닿아 있다. 거창한 세계 구원이 아니라 내 가족 내 이웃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라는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준다. 또한 작품은 군 경험이 있는 한국 남성들에게 특별한 공감 포인트를 제공한다. 대한민국 성인 남성의 대부분은 군 복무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전역 후에도 예비군으로서 정기적인 훈련에 참여한다. 작품 속 캐릭터들이 보여주는 군대식 유머와 위계 질서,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발휘되는 조직력은 이러한 경험을 공유하는 시청자들에게 현실감과 재미를 동시에 제공한다.
현재 우리 동네 특공대는 남은 방송 회차를 통해 어떤 결말을 맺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시청률의 꾸준한 상승세와 오티티 플랫폼에서의 폭발적인 반응을 고려할 때 작품은 이미 성공 반열에 올랐다고 평가할 수 있다. 다만, 다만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시청자들에게 만족스러운 결말을 선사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 작품이 이천이십오 년 말 드라마 시장에서 케이블과 오티티의 성공적인 결합 사례로 기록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특히 중소규모 제작비로도 충분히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대형 제작사나 지상파 방송이 아니더라도 좋은 기획과 탄탄한 각본, 그리고 실력 있는 배우진만 있다면 시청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다. 앞으로 남은 방송 회차 동안 작품이 어떤 마무리를 보여줄지, 그리고 최종 시청률이 어디까지 도달할지는 여전히 미지수다. 하지만 현재까지의 성과만으로도 우리 동네 특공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가장 성공적인 월화 드라마 중 하나로 기억될 것이 분명하다. 윤계상과 진선규의 재회가 만들어낸 시너지 효과와 따뜻한 공동체 정신이 담긴 스토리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며 한국 드라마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여러분도 우리 동네 특공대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